대체적으로 양력 3월이 지나가고 4월이 되면 좋은 운기로 바뀌시기 때문에 점점 긍정의 기운이 솟고 내가 자신감 있게 나아갈 수 있으신 분들이 많이 보여지십니다. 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분들이 보여지시고 일적으로 인정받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다미원 이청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은 이어서 이제 오늘은 50대 이제 58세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새해 운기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이분들의 새해 운세 좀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의 이제 성격이나 성향 좀 이런 특징이 있다면 좀 이분들만의 이게 있다면 좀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
네. 네, 원숭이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지혜롭고 직관력이 뛰어나다 이런 분들이 많이 보여지시고, 그리고 재치 있고 유머러스하신 분들이 있으시다 하세요. 그리고 강직성이 있으시기 때문에 한번 시작한 일은 끝맺음을 잘 맺으신다 그러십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들은 약간 한번 맡은 일이 있다면 약간 끝까지 책임지고 하는 그런 스타일이 좀 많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사람들과의 관계는 좀 어때요, 선생님?
원숭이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의 인간관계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어떤 모임이나 단체 그룹으로 움직이는 걸 좋아한다 그러시는 분들이 많이 보여지시고, 어딜 가시나 좀 활기 있게 재치 있게 말 주변 언변이 있으시기 때문에 인기를 좀 끄는 분들이 있으시겠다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58세 말띠분들, 아니 원숭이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의 살아온 삶을 좀 돌아보자면 좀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 원숭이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여기에 다 해당되시는 건 아니겠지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 본다면 한 길을 우직하게 걸어오신 분이 있으시고, 그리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내 길을 찾아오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그 이전에 했었던 여러 경험들이 삶의 밑거름이 되시는 분들이 보여지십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58세 원숭이띠 분들 같은 경우에 약간 이분들만의 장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원숭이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의 큰 장점은 계획적으로 일을 추진력 있게 끈기 있게 책임감 있게 나아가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으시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내가 들인 노력과 그 보상에 있어서 결실을 맺는 분들이 있으시겠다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약간 자기가 열심히 하는 만큼 약간 성과를 이룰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 반대로 그러면은 이 58세 원숭이띠 분들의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네.
원숭이띠 분들에게 보여지는 좀 아쉬운 부분은 자기 관리에 소홀한 면이 있으시다 그러세요. 특히나 이 내면 관리, 겉으로 보여지는 것 외에 내면, 내 마음 관리, 이 관리를 좀 잘해야 되겠다 그러십니다.
알겠습니다. 약간 그 내면이 약간 좀 더 유화될 수 있도록 약간 네, 마음가짐을 좀 약간 가지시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58세 원숭이띠 분들의 2025년 전에 2024년이 이제 삼재였었잖아요.
네.
그 한 해가 좀 어떤 식으로 마무리가 좀 되었나요?
2024년에는 원숭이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큰 고락을 겪으신 분들보다도 편안하게 넘어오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보여지세요. 더러는 또 힘든 일을 겪으신 분들도 있으셨겠지만 그래도 그 고비고비들을 잘 넘겨오셨다 하십니다.
알겠습니다. 그래도 삼재 치고 그래도 그 역경을 좀 잘 이겨낼 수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있었다는 것 같은데요.
네.
자, 그럼 이제 올 한 해는 또 삼재도 끝났겠다. 이제 새해를 좀 새로 시작하는 마음이 드실 것 같은데 이 58세 원숭이띠 분들의 2025년은 좀 어떠신가요?
2025년이 딱 시작이 됐다고 삼재가 완전히 나가고 삼재가 또 들어오시는 분들이 갑자기 들어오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다 삼재가 나가고 들어오는 시기가 조금씩은 개별 차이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양력 3월이 지나가고 4월이 되면 좋은 운기로 바뀌시기 때문에 점점 긍정의 기운이 솟고 내가 자신감 있게 나아갈 수 있으신 분들이 많이 보여지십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2025년에 좀 그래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운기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계획적으로 차근차근 내 일을 해나가다 보면 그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큰 결실을 맺을 수 있는 분들이 보여지시고 일적으로 인정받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 하세요. 예, 그렇다 보니까 또 놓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내가 앞으로 계속 나아감에 있어서 추진력 있게 가야 되는 건 맞지만 그래도 내 주변을 좀 살펴가면서 가시면은 좋겠다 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올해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좀 특히 딱 있을까요, 선생님?
올해 원숭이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가장 조심해 주실 부분들은 내가 그런 의도로 이야기하지 않았어도 오해나 구설, 시비수가 보여지시는 분이 많이 있으시다 하시니까 불필요한 상황에서는 가급적으로 필요한 말만 걸러서 하고 불필요한 이야기는 삼가하는 게 좋다 그러세요. 자기 절제력이 좀 필요가 있겠다 그러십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한 번 더 새겨 들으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근데 같은 58세의 원숭이띠 분들이라고 해도 모두가 똑같은 운기를 갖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네.
이 사람마다 또 이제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상담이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 58세 원숭이띠 분들에게 마무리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2024년까지 삼재 때문에 좀 힘드셨던 분들이 더러 보여지시는데 그 고비고비를 잘 넘겨오셨고, 그리고 2025년 양력 이제 3월이 지나가고 4월, 5월, 6월로 가면 갈수록 상반기보단 하반기에 운기가 열려 계시는 분들이 많이 보여지시니까 힘을 내셔서 올 한 해 계획하신 대로 원하시는 일 모두 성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미원 이청아 유튜브 채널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소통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